온천천입니다. 연제구 온천천인데 어, 멋지게 지금 이제 봄이 왔어요 하고 어, 이렇게 멋있는 꽃들을 장식을 했는데, 우리 진돗개 에, 어, 블랙한, 에, 사냥의 명수 블랙한과 어, 우리 아주 잔머리가 아주 잔머리를 잘 쓰는 우리 에, 캐리 에, 두 마리를 데리고 어, 이렇게 운동, 어, 비가 오지만은 보슬비가 내리고 있지만은 현재 운동 나왔다가 너무 멋있는 장소라서 이렇게 촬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앞에 보면은 어, 이렇게 하트 모양으로 이렇게 멋지게 만들어 놨죠. 어, 비 오고 난 다음에 멋진 꽃이 예, 또 이렇게 날 것입니다. 양쪽에 이렇게 화이트 그 하트로 만들어져 있고, 어, 이렇게 멋있는 장소, 예, 여러분들, 와, 아마 저 위에 연꽃을 상징한 것 같은데, 어, 이렇게 해서 우리 캐리칸이 예, 보슬비가 내리고 있는 예, 오늘 멋있는 포즈를 취하고 이렇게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한번 줌으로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 우리 음, 밑에는 보면 안 되고 멋있죠? 예, 예, 우리 캐리입니다. 백구 캐, 캐리 옆에 우리 블랙칸입니다. 블랙칸. 예, 아주 초스피드, 아주 대단합니다. 야간 산행할 때는 어, 어떤 것을 발견했을 때 초집중해서 예, 두려움 없이 순간 예, 바로 예, 공격하는 어, 우리 블랙칸 사냥의 명수입니다. 힘은 대단히 우리 캐리가 더 세고 어, 둘이 일 년 정도 차이가 나서 서열이 분명하게 정해져 있는데, 사실은 산에 가면은 훨씬 더 예, 우리 어, 블랙칸이 초스피드 합니다. 꼬리가 완전히 말려져 있지 않고 방향 감각이 아주 좋은 꼬리를 가지고 있고, 우리 캐리는 말려 있죠. 예, 여기는 어, 풍산견하고 같이 예, 풍산견의 피가 흐르고 있습니다. 형제지만은 이 블랙칸은 완전히 진돗개고, 예, 그렇습니다. 오늘 이렇게 멋지게 한번 찍어 봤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왼쪽에 보시면은 여기도 어, 저 앞에 에, 거기까지 가지 않겠지만은 어, 저기도 나중에 나 다음에 한번 영상을 공유 한번 하겠습니다. 에, 지금 현재 어, 온천천에는 조명도 아주 밝게 이렇게 밝히지 않고 은은하게 밝혀서 남녀노소 누구든지 어, 화장하지 않고 부담 없이 운동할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공간입니다. 현재 그 대한민국 우리 태극기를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불빛 아래서 찍으니까 어때요? 보슬비가 보이죠? 예.
예, 저녁이지만은 어, 이렇게 여러분들께 아, 멋있는 아름다운 꽃을 어, 이렇게 공유를 하는 것입니다. 불빛을 한번 내볼까요? 예. 오, 멋있죠? 음, 비가 오니까 더, 보, 더 보기도 좋네. 예. 어, 너무 멋있습니다. 예. 음. 어, 지금 현재 조성 중에 있는데, 조성은 다 돼 있는데, 어, 비가 많이 와서 우리 캐리칸이 멀리 가니까 저를, 저를 보고 짖고 있습니다. 예, 멀리 가지를 못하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여기는 자전거를 타고 제가 매일, 예, 달릴 수 있는 그런 곳이고, 아, 오른쪽은 사람 다니는 곳인데, 아, 제가, 예, 저녁마다 아홉 시가 되면 운동하는 곳입니다. 여기가. 예. 아, 짖으면 안 되지, 뭐. 하트 모양이죠? 멋있습니다. 자, 뒤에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어, 여기는 연제구 온천천, 연제구 온천천 시민공원에 이 멋있는, 어, 예, 것을, 예, 야, 우리 캐리칸 쌍불을 켜고 지금 짖고 있습니다. <laughs> 아, 보시죠? 여기는 이렇게 온천천. 예, 오늘, 오늘은 그렇게 비가 많이 오진 않는데, 예. 음. 갈까? 응? <laughs> 우리 캐리? 응? 야, 너무 멋있다. 응? 빨리 가자고 낑낑거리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